속보입니다. 오늘은 KT 위즈의 장준원 선수가 야구장에서 끔찍한 부상을 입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야구장에서 벌어진 비극적인 순간, 장준원 선수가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경기에 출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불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공격 시도 중 갑작스럽게 발생한 부상으로 선수는 고통에 시달리며 땅바닥에 무릎을 꿇고 주저앉았습니다. 경기장은 즉시 공포와 충격으로 침묵에 잠겼고 응원하는 팬들의 눈물소리가 메마르지 않았습니다. 구급차가 빠르게 나와 선수를 치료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야구장은 압도적인 안타까움과 불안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장준원 선수의 건강과 회복이 최우선입니다. 야구 팬들은 선수에게 힘과 격려의 메시지를 보내며 선수의 빠른 회복을 빌어주기를 바랍니다. 야구계와 팬들은 이 비극적인 사건을 통해 선수들의 안전에 대한 중요성을 재인식하고 더 이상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안전조치를 강화할 필요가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관계자들은 이 사건을 통해 선수와 관중들의 안전을 위한 노력을 더욱 실질적으로 실천해야 할 시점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함께 안전한 스포츠 문화를 만들어가는 데 서로가 동참해야 할 때입니다.